공공팔오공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일정실업입니다. 일정실업의 테마는 자동차 부품이 가 있습니다. 일정실업, 은, 는 동사는 자동차용 시트 원단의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는 회사이며 천구백구십사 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함. 자동차용 시트 패브릭 산업은 자동차 내장재 중 하나로 자동차 산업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국내 자동차 산업의 성장 및 변화에 맞춰 동반 성장해 왔음. 동사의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매출액은 자동차 시트 원단 제품이 시업 부문이 칠십이 점 구일 퍼센트, 기타 사업 부문이 이십 점 팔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섬유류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에 설립되었으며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부터 현대자동차의 자동차 원단 납품업체로 지정되었음. 대시 자동차용 시트 원단의 제조 및 판매 부문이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그 외에 봉제용 원단과 가구용 원단 등도 생산하고 있음. 대시 자동차용 직물을 제조하는 중국법인 소주 일정 신형직물유한공사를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멕시코 지역의 매출 제거에도 자동차 산업의 회복세로 국내 자동차 시트 원단 판매가 증가하였으며 기타 매출 부문과 원재료 매출 부문의 매출 반영으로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율 하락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되었으며 금융수지 및 기타 수지 저하, 법인세 부담 확대에도 순손실 규모 축소 대시 안정적인 매출처 확보로 현대자동차의 자동차용 패브릭 원단을 납품하고 있으며 글로벌 경기 개선에 따른 전방산업의 회복으로 수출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아홉 시 이십일 분 기준 장중 일정실업의 시가총액은 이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일정실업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천이백오십오 위입니다. 일정실업의 상장 주식수는 백이십만 주입니다. 일정실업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일정실업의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십이 점 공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마이너스 오 점 팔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천이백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오천칠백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삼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팔천오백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육팔 배, 만 천팔백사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육십삼억 원, 마이너스 칠십삼억 원, 마이너스 팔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삼십육억 원, 마이너스 사십이억 원, 마이너스 칠십오억 원입니다. 일정실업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이십이 번지 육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백육십삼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삼십사 점 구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칠사 더하기 영 점 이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삼 점 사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팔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정실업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아홉 시 이십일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만 구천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삼백 원보다 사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사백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정실업의 종가는 만 구천구백 원이며 주가가 일정실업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정실업의 종가는 만 구천구백 원이며 주가가 일정실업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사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일정실업은 는 거래량 여든아홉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스무두 주, 삼성에서 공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공주, 에서주, 에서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열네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여덟 주, 키움증권에서 공주, 에서주, 에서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여섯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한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 일정실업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